피부과 왜 가? 집에서도 비타민 관리 가능한데? 칙칙한 피부를 피부과 안 가고 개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마비존 부분에 기미 같은 게 많을 때 우리가 술 되게 많이 마신 연예인들 보면은 아 저분 술톤이다 이런 정말 효과 2배로 끌얼 하는 방법? 비타민 앰플만 사용하면 나는 뭐가 난다. 피부를 위해서 꼭 뭐 하나 해야 된다. 칙칙한 피부 하얗게 만드는 꿀팁, 꿀템. 남들보다 조금 어린 피부를 가지고 있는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꿀팁 언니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화장하면 좀 괜찮은데 시간이 좀 지나면은 어디는 밝고 어디는 어둡고 또 민낯이 칙칙하고 얼룩덜룩한 피부를 하얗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저는 항상 피부 톤에 진심이거든요. 물론 트러블이 안 나야 좋은 피부 이런 것도 맞지만 결이 살아있고 특히나 피부톤이 균일하면 되게 건강한 피부다라는 느낌을 확 주잖아요. 그리고 여름에는 알게 모르게 피부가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여름에 탄 피부는 진짜 빨리 관리를 해줘야 돌아오거든요. 그 방법도 알려드리고 칙칙한 피부 하얗게 만드는 꿀팁, 꿀템 그런 것들 다 얘기해볼게요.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해볼게요. 일단 칙칙한 피부를 좋게 만들게 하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각질 제거입니다. 근데 또 각질 제거는 많이 하면 피부에 자극이 심하게 가가지고 내 피부에 맞는 각질 제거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처럼 진짜 민감, 예민, 보스 피부는 강한 각질 제거는 명절처럼 이렇게 분기별로만 해주시는 게 좋고, 각질 제거 성분이 있는 토너나 패드 같은 게 요즘 많잖아요. 그거를 한 일주일에 2번 정도만 해주셔도 각질 제거 완전 충분해요. 근데 여기서 나는 이런 각질 제거 성분이 안 맞고 그런 거 자체가 너무 자극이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스팀 타월로 얼굴에 스팀을 충분히 쐬주시고 촉촉한 패드나 손에 스팀 묻혀가지고 가볍게 닦아내시면은 자연스럽게 각질 제거가 되니까 이 방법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나는 그냥 보통 피부고 뭐가 나지도 않고 그냥 좀 튼튼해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에서 진짜 많으면 2번 정도 각질 제거다 하는 제품들을 써주시면 돼요. 근데 건성 피부는 민감이랑 건조가 동반되는 피부이기 때문에 패드로 닦아내거나 뭔가 각질 제거를 하는 자체가 되게 자극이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좀 건성이야, 거기다 난 심해 하시는 분들은 굳이 각질 제거 안 하셔도 됩니다. 칙칙한 피부를 피부과 안 가고 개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비타민 화장품을 쓰는 거예요. 제가 트러블 자국이다, 뭐 색소 침착이다 이런 거 막 얘기할 때 꼭 추천하는 게 바로 비타민이거든요. 제가 오늘 비타민 앰플 효과 2배 끌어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비타민 앰플은 바로 요 랑벨 비타민 앰플. 제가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고 이번에 한 3월? 거의 4월부터 진짜 지금까지 쭉 쓰는 비타민 앰플이에요. 이게 그리고 비타민 앰플인데도 전성분 EWG 그린 등급이어가지고 나 진짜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도 써도 괜찮아요. 하지만 피부는 다 다르니까 꼭 정말 테스트를 해보고 쓰세요.
요 랑벨 비타민 앰플이 물론 제 피부에 당연히 잘 맞아서 쓰는 것도 있지만 이 제품이 진짜 좀 특별한 게 비타민C가 되게 고함량의 제품이면서도 특허받은 비타민C 유도체를 사용해가지고 피부의 흡수력이 진짜 높아요. 비타민 뭐다 뭐다 하는 제품들은 많지만 사실 비타민이 얼마나 들어가는가는 중요한 게 아니래요. 비타민 앰플 좀 쓰다 보면은 산화되는 제품이 많고 산화되는 거를 바르면은 피부에 진짜 아무런 효능이 없거든요. 이렇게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산화가 되고 갈변이 되기 때문에 비타민C를 넣는 자체가 진짜 세상 어렵대요. 근데 랑벨 앰플은 그 성분을 피부에 안전하게 전달을 한다는 거? 안정성을 인정받은 진짜 고가의 비타민 유도체 성분이 들어있고 비타민 유도체 외에도 진짜 잡티를 위한 특별한 5가지 성분 같은 게 들어있어가지고 정말 피부를 환하게 밝혀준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 50ml 대용량이어가지고 팔꿈치나 뭐 겨드랑이 색소 침착 된 데들 많잖아요. 무릎이나 이런 데 바르시는 것도 좋아요. 보시면은 흔하게 생각하는 비타민 앰플처럼 묽고 찐덕이는 제형이 아니고 끈적임 없이 진짜 촉촉해요. 중 히알루론산을 함유한 수분감을 함께하는 비타민 앰플이라서 훨씬 더 저자극으로 비타민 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나는 비타민 앰플 그냥 저녁에만 발랐다 하시는 분들 정말 효과 2배로 끌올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세상 모든 피부과에서 해주는 비타민 팩 하는 법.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도 되게 꼼꼼하게 알려드렸는데 정말 간단하게 빠르게 좀 알려드릴게요. 피부과 외가 집에서도 비타민 관리 가능한데. 일단 첫 번째는 스팀 타월로 피부기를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가볍게 각질 제거를 해줍니다. 그 다음 수분 패드를 5분 정도 올려줘요. 이 단계에서 수분을 꽉 잡아줘야 비타민 더 잘 먹어요. 그 다음 비타민 앰플을 충분하게 얼굴에 발라준다. 그 다음 모델링 팩에 비타민 앰플을 섞어가지고 올려준다. 모델링 팩 할 때 고농축 앰플을 넣으면 그 효과가 정말 배로 되니까 꼭 해보세요. 그 다음은 마무리를 해주고 꼭 수분크림을 발라준다. 팩하고 호관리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분크림까지 발라줘야 그 관리가 끝나는 겁니다. 요거는 랑벨의 수분크림인데 72시간 <laughs> 보습이 가능해가지고 피부 장벽 케어까지 가능한 크림이에요. 고보습 크림인데도 끈적이거나 무겁게 발리지 않고 사르르 부드럽게 녹는 제형이어가지고 부담 없이 매일 바르기가 좋은 제품이에요. 두 번째는 기미 진짜 부시는 10분 퀵팩. 여러분 보통 피부가 되게 얼룩덜룩해 보이는 게 이 나비존 부분에 기미가 많이 생기고 특히 이 광대 부분에 기미 같은 게 많을 때 뭔가 얼굴이 되게 얼룩덜룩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아주 얇은 솜에 비타민 앰플을 적셔줘요. 그 다음에 나비존, 광대 아니면은 내 얼굴에서 유독 어두운 부분이 있다 하는 부분에 올려가지고 10분 동안 팩하고 떼어내면 끝! 앰플을 이렇게 사용해주잖아요. 그러면은 피부에 훨씬 전달률이 높아져가지고 집중 관리가 가능해요. 여러분 저는 얼굴보다 목이 좀 많이 어두워가지고 이렇게 목에 자주 팩을 해줘요. 세 번째는 민감성 피부 비타민 앰플 사용하는 방법. 피부가 민감해가지고 비타민 앰플만 사용하면 나는 뭐가 난다 하는데 나는 환해져야 되는 피부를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요, 수분크림에 비타민 앰플을 섞어가지고 사용하시면은 진짜 그냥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게 되게 간단한 방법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발라보세요. 자, 그 다음 필요한 거는 음식과 생활관리예요. 우리가 술 되게 많이 마신 연예인들 보면은 아, 저분 술톤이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피부톤은 진짜 음식이랑 상관관계가 너무 커가지고 지겹도록 듣고 정말 전이 또 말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물 자주 마시고 적당량의 과일도 먹어주고 또 야채도 먹어주고 나는 진짜 그런 거 챙겨 먹을 시간 없어 하시는 분들은 요새 그냥 편의점 가면은 야채 주스 같은 거 많이 팔잖아요. 이런 거 이제 맛도 좋단 말이에요. 이런 거라도 하나씩 챙겨서 드세요. 그 다음은 비슷한 시간에 자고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는 건데 특히나 3교대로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피부 관리하는 게 톤뿐만이 아니라 너무너무 힘드니까 이런 분들은 정말 인식을 하셔가지고 음식이라도 정말 제대로 챙겨 먹으셔야 돼요. 그 다음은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365일 진짜 어딜 가나 어디서든 내 피부를 위해서 꼭 뭐 하나 해야 된다 하면은 자외선 차단제 바르는 거거든요. 저는 외출을 안 해도 자외선 차단제를 그냥 꼭 발라요. 저의 그냥 루틴이에요. 제가 33이잖아요. <laughs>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 어린 피부를 가지고 있는 그 비결 중에 하나가 바로 자외선 차단제를 정말 어릴 때부터 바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가장 적은 금액으로 피부톤을 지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선크림 바르는 거예요. 요거는 랑벨 선크림인데 여러분 이거 웬만한 수분크림보다도 가벼워요. 수분크림 같은데도 이게 정말 확실하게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자외선 차단 효과도 확실하다고 해요.
또 성분 맛집답게 이게 성분도 다 순하고 민감성 피부분들도 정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선크림이에요. 사실 여러분 제가 이거를 써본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이거를 여름 전부터 써봤다면 제가 이거 진짜 여러분한테 많이 보여드렸을 거고 멱살 잡고 와서 진짜 이거 선크림 마켓까지 했을 거예요. 이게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요즘에 진짜 잘 쓰고 있는 선크림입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찐으로 <laughs> 요즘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알려드려요. 레모나들! 오늘 얼룩덜룩하고 칙칙한 피부 하얗게 만드는 법 얘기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랑벨 비타민 앰플에 광고가 들어간 영상인데 사실 진짜 오가닉 영상에서도 제가 이 비타민 앰플 너무 많이 썼잖아요. 진짜 이 앰플 너무 괜찮아요. 요거 제가 이번에도 우리 레모나들만 진짜 좀 싸게 살 수 있게 히든링크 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에 넣어놨으니까 나 요거 계속 썼었고 계속 쓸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쟁여놓으시고 비타민 앰플 안 써봤는데 요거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번에 한번 만나보세요. 정말 인터넷 다 뒤져도 최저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은 다 댓글 달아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